자, 요즘 핫한 신곡 다시 한번 가보실게요. 당신을 아프게 하고 살아온 지난 날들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이 마음 모를 겁니다. 겉으로 말은 안 해도 당신의 깊은 사랑을 알아요. 그 맘 알아요. 얼마나 생각했는지 그 깊은 속도 모르고 철없이 살아온 지난 날들이 미안해서 미안해서 용서를 빌어봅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 내가 있다는 생각에 눈물이 나요. 겉으로 말은 안 해도 당신의 깊은 사랑을 알아요. 그 맘 알아요. 얼마나 생각했는지 그 깊은 속도 모르고 철없이 살아온 지난 날들이 미안해서 미안해서 용서를 빌어봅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 내가 있다는 생각에 눈물이 나요. 생각에 눈물이 나요. 자, 그럼 처음부터 가볼게요.
자, 반키 내리고 갈게요. 당신을 아프게 들어갑니다. 음악 살짝 줄이고. 당신을 아프게 하고 살아온 지난 날들이 셋, 넷, 얼마나 괴로웠는지 셋, 넷, 이 마음 모를 겁니다. 여기까지 한 번 더. 여기까지. 쿵 시작. 당신을 아프게 하고 셋, 넷, 살아온 지난 날들이 셋, 넷, 얼마나 괴로웠는지 이 마음 모를 겁니다. 좋아요. 한 번 더 가볼까요? 우리 한 번 더. 여기까지만 가면 어렵지 않아요. 잠깐 멜로디 한번 치고 갈까요? 당신을 아프게 하고 당신을 이렇게 하지 말고 당자를 살짝 뜸을 들여. 아셨죠? 당신을 아프게 하고. 아셨죠? 당자에 살짝 뜸 들이세요. 살아도 마찬가지. 살아온 지난 날들이 살자에도 살짝 뜸을 들이세요. 아셨죠? 살아온 이렇게 하지 말고 살아온 지난 날들이 이렇게 아프게 지난 날들 이렇게 이음줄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살짝 살짝 밀어주면서 당신을 아프게 하고 살아온 지난 날들이 이렇게 이음줄 있는 거는 살짝 살짝 살짝만 굴려서 밀어줘. 아시겠죠? 얼마나 괴로웠는지 이렇게 괴로워 이렇게 하지 말고 괴로웠는지 이렇게 이 마음 모를 겁니다. 이 마음 모를 겁니다. 아시겠죠? 마디 처음에 시작하는 거 살짝 조금만 뜸들여 주시고 또 이음줄 있는 거는 살짝만 굴려서 밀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여기 이 마음 모를 겁니다 하고 끝에 가면 도돌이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겉으로 말은 안 해도 또 똑같이 갑니다. 아시겠죠? 둘, 셋, 넷. 당신을 아프게 하고 셋, 넷. 살아온 지난 들이 셋, 넷 얼마나 괴로웠는지 셋, 넷 이 마음 모를 겁니다. 위로 올라가세요. 겉으로 말은 안 해도 셋, 넷 당신의 깊은 사랑을 셋, 넷 알아요. 그 맘 알아요. 얼마나 생각했는지 아시겠죠? 안 어려워. 그죠? 자, 저 뒤에 남자 두 분, 남자 회원님 두 분, 우리 일기 씨까지 세 분 남자 키로 한번 가볼게요. 아시겠죠? 자, 우리 남자 회원님들께 박수 한번 주세요. 남자 회원님들께 박수 한번 주시고. 자, 반키 내렸어요. 남자 회원님들도 갑니다. 시작.
당신의 아픔을 하고 살아온 지난 날들이
좋아요. 셋, 넷.
얼마나 괴로웠는지
셋, 넷.
이 마음 모를 겁니다.
그렇죠. 잘해요.
겉으로 말은 안 해도
좋아요.
당신의 깊은 사랑을 알아요. 그만 알아요. 얼마나 생각했는지.
좋아요. 잘하시죠? 잘해요. 이제 노래가 흐름이 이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멜로디 따라서 이렇게 부르시면서 어느 정도 익으면 그때는 이제 16분음표 같은 꼬리 두 개 달린 거 짝짝 이렇게 감아서 딱딱 붙여서 해줘야 되고, 아, 이렇게 해야 된다는 맛을 좀 낼 수 있어. 근데 지금 처음부터 막 그렇게 하라 그러면 그렇게 하라고, 아니에요. 여기는 이거 아니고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 앉아 계실 분 한 분도 없어. 그죠? 그래서 지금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잘 이제 자꾸 자기가 불어서 내 노래가 되면서 자꾸 자꾸 다듬어서 이제 가수처럼 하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배웠으니까 이제 일주일 동안 연습하셔가지고 와, 신유 노래도 좀 들어보시고 그래가지고 와, 내가 다음 주에 가서는 멋들어지게 한번 내가 이거를 불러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듣고 연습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잘 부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조금 약간 국어책 읽는 듯한 그런 느낌이 와. 그래, 지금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그죠? 네, 들으면서 다듬어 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셋, 넷 그 깊은 속도 모르고 철없이 살아온 지난 날들이 미안해서 미안해서 용서를 빌어봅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 내가 있다는 생각에 눈물이 나요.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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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또 하나 살짝 또 알고 넘어가야 될 거는 너무 길게 빼면 안 돼. 두 박자긴 해도 아프게 하고 살아온 지난 날들이 얼마나 이렇게 길게 빼시면 또 노래가 보기 싫어. 아시겠죠? 자, 그 깊은 속도 모르고 가볼까요? 시작. 그 깊은 속도 모르고 철없이 살아온 지난 날들이, 지난 날들이. 아시겠죠? 그 깊은, 시작. 그 깊은 속도 모르고 철없이 살아온 지난 날들이. 좋아요. 미안해서 미안해서. 아시겠죠? 자, 미자에 살짝 뜸들여. 아까 당자나 살자 마디 앞에 있는 글자 살짝 뜸들이라고 했듯이 여기도 미안해서 이렇게 가면 안 돼. 아셨죠? 미자를 살짝 뜸들이면서 안해를 붙여야 돼. 두 글자를 쫙 한 글자처럼. 자, 미자에 살짝 뜸들이면서 미안해서 미안해서 이렇게. 아시겠죠? 미안해서에 보면은 내려온 악보가 없는데 왜 내리라 그러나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살짝 굴려서 내려주세요. 아셨죠? 그럼 이뻐. 서자를 슬쩍 던지면서 살짝만 말아서 내려. 아시겠죠? 자, 미안해서 미안해서 용서를 빌어봅니다. 빌어봅니다. 이렇게 용서를 빌어봅니다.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예쁘게 불러야 되는 노래야. 막 꽉꽉 소리 지르는 노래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빌자 용서를 빌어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아셨죠? 빌자도 밑에서부터 살짝 파도 타듯이 타고 올라가면서 말아서 내려야지. 빌자를 음 높이 차이가 난다고 갑자기 빌자를 소리를 빽 지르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뭔 소린지. 스무스하게 밀어서 이렇게 구슬을 떠받쳐서 쭉 밀어 올리듯이. 아셨죠? 파도 타는 것처럼. 용서를 빌어봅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 이거 당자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당신이 곁에 있어 내가 있다는, 내가 있다는 이자도 마찬가지. 이자 살짝 뜸들여줘야 돼. 내가 있다는 이렇게 가면 안 돼. 이자만 살짝 뜸을 들여주세요. 당신이 곁에 있어 내가 있다는 생각에 눈물이 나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당신을 아프게 하고 셋 넷. 살아온 지난 날들이 셋 넷. 얼마나 괴로웠는지 시작. 이 마음 모를 겁니다. 셋 넷. 겉으로 말은 안 해도 셋 넷. 당신의 깊은 사랑을 시작. 알아요 그 맘 알아요. 셋 넷. 얼마나 생각했는지 시작. 그 깊은 속도 모르고 시작. 철없이 살아온 지난 날들이 미안해서 미안해서 용서를 빌어봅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 내가 있다는 생각에 눈물이 나요. 좋아요. 자.